안녕. <laughs> 같이 춤추자. Hey, hey. What's this? Boom, boom. Jump, jump. Baby. 실룩, 실룩, 오케이.
시키는 어떻게 해? 후다다다 어떻게 해야 돼? 후다다다 딱딱딱딱 딱딱 따다다. 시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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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키. 아이, 좋아. 아이, 잘해. 아이, 잘한다.
담아. 담아. 응. 제일 마음에 든다. 응. 담아.
이거 원래 매워.
이제 이거 사지 말자. 엄마 주세요. 시 이거 사고 싶어? 헉, 거기 아야 있어? 근데 왜 이렇지? 괜찮아? 호 해줄까? 응, 호 해줄까 보자. 엄마.
헉? 시우 괜찮아? 거기도 아프고 또 어디 아파? 어, 거기도 아파? 거기 왜 아야했지? 아, 씨, 아야해. 긁지 말고. 응. 응. 여기도 호해줘? 여기도 호해줘. 어, 알았어. 호. 호이, 다 났다. 거기도 아야. 거기도 호해줘? 응, 보자. 어. 괜찮아? 응. <laughs> 나나나. 박수 재밌어? 춤추면서 해봐, 쟤 춤추면서. <laughs> 아이, 잘한다.